영상? 왜 이렇게 많이 찍어?
아침부터 눈이 내리더라고요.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하나, 둘, 셋, 찍어!
눈놀이 하러 가고 싶은 사람 출동! 자, 출동!
아빠랑 찍어야 돼.
가자, 출동!
눈이다. 눈사람. 눈사람 차오.
안녕하세요, 박필입니다. 눈이 내렸어요. 눈 만들러 나왔습니다. 눈사람. 눈놀이도 하고.
누구야?
근데 제가 장갑이 없어요. 그래서 뭘 가지고 나갈게요. 짜잔! 고무장갑입니다. 장갑이 없어서 고무장갑으로 오늘 눈싸움 만들 거예요. 눈사람 만들 거예요. 아, 가자! 눈사람! 오, 안 들어가. 하! 오! <laughs> 우와! 우와! 눈이 잘 안 뭉쳐지더라고요. 꼬만 눈사람 만들까 했어요. 꼬만 눈사람. 너무 안 뭉쳐가지고. 자존심이 있지. 항상 천재라고 찌부리고 다니는데 <laughs> 눈사람도 하나 못 만들면 어떻게 돼? 자존심에. 그렇지. 안 돼. 그때서부터 잔머리를 막 쓰기 시작했어요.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 내 온갖 과학 전지식을 사용해서 압력을 받으면 여기서 열이 나서 잠시 녹아요. 녹은 다음에 다시 얼면서 얘가 굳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할까? 최대한 세게 눌러보자. 처음에는 눈을 이만큼 뭉쳐서 막 굴렸는데 아무리 굴려도 <laughs> 만화처럼 막 이렇게 커지진 않더라고. 분명히 만화에서는 대충 굴리면 막 이렇게 막 이만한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그런 거, 눈덩이처럼 절대 안 불어나더라고. 눈덩이처럼 절대 안 불어나요.
나중에 알게 됐지. 이 정도까지는 손으로 어떻게든 압축을 하고 김밥 말듯이 꾹꾹 누르면서 가니까 슬슬 커지더라고. 계속 꾹꾹 누르면서 갔는데 내가 힘이 들더라고. 너무 힘들어. 장난 아니에요. 간다!
그치, 엄청 크지?
엄청 크다. 우와.
굴리기 힘들지?
아, 얼마 전에 하솜이한테 읽어준 책 중에, 잠시만요. 눈 오는 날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여기 보면은 애들이 눈 온다고 놀자고 아빠한테 그랬는데 아빠가 춥다고 안 간다 그랬다가 처음에는 마지못해서 나갔는데 나중에는 자기 혼자 신나갖고 <laughs> 웃통 벗고 열심히 뛰어다니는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그게 떠오르더라고요. 저도 더워서 목도리 벗고 그 다음에 잠바 안 입고 그냥 그러고 계속 눈을 만들었어요.
더워?
더워.
진짜 아빠 잠깐만 아빠.
이제 동네 이웃 어린이들이 나와서 같이 눈을 만들기 시작했죠. 이웃 어린이들이 이제 나의 충실한 쫄따구가 돼서
힘을 모아서 무당게 다 크게 만들고 있어.
나는 몸통을 만들 때 너희는 머리를 만들거라.
무당이 필요했어.
눈이 무거워지니까 그때서부터는 굴려도 얘가 눈덩이가 조금씩 커지더라고요.
많은 것 같아. 맞아 거기? 힘을 모아 힘과 함께서.
그래도 그냥 막 커지진 않아요. 꾹꾹 누르면서 굴려야 돼. 아이들은 머리를 만들고 저는 몸통을 만들었죠. 눈사람을 완성시켰습니다.
아빠 내 목소리 좀 봐. 이게 뭐야? 여기 눈 엄청 많아. 두 번 함께 모아서 만들자. 뻔했어 아빠 눈사람이랑. 저쪽으로 굴려. 저쪽으로 굴려. 엄청 많아. 아니 우리 아빠 거 찍고 있다. 이거 눈 묻어도 괜찮대. 그래? 응. 이렇게 해서 찍었다. 여기 하나 타고. 아빠 여기 이렇게 찍어도 되지? 왜? 건드리면 안 돼. 우리 찍고 있어 지금. 이거 갖고 와야지. 나 이만큼 갖고 왔어. 아빠.
우와.
우리 다 같이 가자. 하나, 둘, 셋.
눈이 굴려서 동그래지는 건 만화에서나 나오는 일이었어. 올해는 날이 따뜻해서 눈이 많이 안 왔어요. 비가 더 많이 왔어, 눈보다. 그래서 하솜이한테 눈사람을 못 만들어주는구나 했는데 오늘 마침 눈이 와서.
떨어지는 눈 많이
하솜아, 눈사람 완성.
난 봤는데.
봤어?
하루야, 일어나 사진 찍자.
나 이제 6살 되더니 이제 가지고 사과 초코
네.
따뜻한 걸로.
네. 많이 힘들고 더웠지만 눈사람을 만들어줘서 아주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미끄럼틀 타려고 또 나갔는데 그때는 엄청 춥더라고. 눈 안 만드니까. 그래서 주머니에 손 찔러 넣고 하솜이 미끄럼틀 타는 것만 구경하다가 왔습니다. 유튜브를 조금 변경하려고요. 나 혼자 노는 걸 찍으니까 나는 재밌는데 또 아내랑 아이랑 같이 즐거우면 또 좋으니까 어차피 맨날 하솜이랑 놀고 하솜이랑 놀아주는 거, 하솜이 교육시키는 것들, 그런 것들 위주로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시나요? 네. 아무도 없어. 나 혼자 얘기하고 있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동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